자, 팔백십구 번입니다. 백사십육 쪽이고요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에프 삼의 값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있고, 함수 에프엑스는 영에서 극대값 이를 갖고 절대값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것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랍니다. 와우, 절대값이 있고 실근의 개수가 나왔네. 일단 개형 먼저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는 것에 삼 차 함수 내용이 나와 있으면 여러분들이 웬만해서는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안 나와. 뒤집어 올려봤자 많아봐야 두 개밖에 안 나오니까. 한 개, 영 개, 두 개. 맞, 그쵸? 그럼 네 개라고 하는 거는 어, 그 다섯 가지의 개형 중에 하나를 먼저 갖고 와, 이게 된 거야. 그럼 삼 차 함수가 기본적으로 이러한 형태가 있을 때 아까도 말했다시피 에프엑스의 절대값 내가 뒤집어 올릴 거래. 그럼 어디에서 뒤집어 올릴 거냐에 대한 질문이면서 그 y는 이라고 하는 선을 그을 거래. y는 이라는 선. 근데 우리는 첫 번째 가조건에서 알고 있는 내용이 있었죠. 그게 누굽니까? 영이라는 점에서 극대값 이를 가진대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봉우리의 얘 점의 x좌표를 알게 된 거야. 영, 이 이렇게. 그럼 나는 저기 절대값 하기 전에 는 이가 있었잖니. 그럼 저 는 이가 무슨 말이냐면 요 선분을 그을 거야가 된 거예요. 그럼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에프엑스라는 점과 만나는 얘는 무조건 양수의 점이고 얘도 그럼 무조건 양수의 점이겠네. 다시 y의 크기가 양수인 거니까 뒤집어질 필요가 없죠. 이라는 크기를 가졌으니까. 그럼 몇 개를 확보한 거야? 두 개를 확보한 거네. 그쵸? 그럼 내가 이제 x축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걸 뒤집어 올릴 거라는 거예요. 그럼 일반적으로 x축이 여기였다고 생각해볼까? 제일 밑에 거. 그럼 얘는 뒤집어 올려봤자 이게 올라가서 몇 개가 돼? 세 개가 되네. 그치? 그럼 한 개가 더 와야 되잖니? 그럼 내가 좀 여기를 x축이라 생각해볼까? 여기를 x축. 그럼 뒤집어주면 얘도 올라가고 얘도 이렇게 올라가잖아. 몇 개 나와? 하나, 둘, 세 개가 올라오잖아. 그러니까 다섯 개가 돼버리네. 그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그 x축이 어떤 식의 내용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야? 요놈이 이것을 기준으로 예쁘게 뒤집어 올려져서 요 친구의 봉우리가 완벽하게 이렇게 되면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오네. 나머지는 다섯 개 아니면 세 개였잖아요. 네 개가 되는 유일한 내용이 이거밖에 없다고요. 됩니까? 자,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. 다시 뒤집어 내려봅시다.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, 얘가. 그럼 우리가 이 친구의 좌표가 뒤집어 올려졌을 때 이라는 점으로 딱 맞게 들어가려면 이것의 y의 크기가 얼마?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네.
되나요? 그렇죠? 이해합니까? 음. 그러면 우선 요거의 높이가 이고 요거의 높이가 마이너스 이인 상황에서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돼야 되겠니? 변곡점이 돼야 되겠네. 그렇죠? 그러면 이 변곡점의 어, y좌표는 영이 될 수밖에 없었고, 잠깐만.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까? 음, 요거의 x좌표를 지금 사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얘 에프 삼을 물어봤네. 그냥 이거 값 구해야겠다. 일단 요 친구의 좌표를 알파라고 할까요? 음, 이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얘를 알파라고 한다면 제일 처음 했던 내용, 미분된 크기가 영과 알파에서 영이 됐네, 도함수가. 그쵸? 그러면 f prime x가 x 곱하기 x 빼기 알파 요래 되겠네. 그럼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? 삼이 돼야 되겠죠? 도함수를 미분했으니까. 그럼 요 놈은 전개를 했을 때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알파 x 되겠습니까? 그럼 이걸 뭐 하자? 적분하자. 적분해도 되니까. 적분할 줄 알잖아요. 그럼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은 어떻게? x세제곱에 요 놈부터 해볼까요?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x제곱에 더하기 c까지. c까지. 근데 우리가 우선 영일 때 이라고 하는 극대를 알고 있으니 영 콤마 일을 쏙 집어넣으면 요 c가 뭐였대? 이였대. 그리고 누구를 알고 있습니까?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라는 크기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알파를 싹 넣어볼까? 그럼 쟤가 어떻게 만들어지니? 알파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알파 세제곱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네. 되나요? 그럼 요거 싹 넘겨, 넘겨오면 알파 세제, 어, 이거 계산되네. 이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알파 세제곱은 어떻게? 팔이 돼서 요거 알파의 크기는 이였다는 거야. 되나요? 그럼 알파의 크기에 이를 넣으면 사라져서 이렇게 됐네. 이렇게 됐네. 그럼 이 친구의 상황에서 어, 남은 질문이 뭐였습니까? 에프 삼을 물어봤네요. 에프 삼은 어떻게 된다? 이십칠 빼기 구십삼, 이십칠 플러스 이. 어떻게 됐어? 이였네. 여기였네, 사실.
그럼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? 우리가 이 선분과 이 선분을 그었을 때 중점의 좌표가 얼마니? 일이죠? 그러면 일, 일, 일이니까 여기도 마지막 일. 여기가 그래서 삼일 때 요 y의 크기 똑같이 이가 나온 거야. 에프 삼은 이다. 됐습니까? 되니? 그럼 여기서 하나의 조건을 더. 우리 아까 요 선분을 그었을 때 몇 대 몇? 일 대 루트 삼. 자, 요 친구의 길이가 얼마입니까? 일이죠. 그럼 정확하게 여기서 길이가 얘가 루트 삼만큼 가야 되겠네. 그럼 요 놈의 x좌표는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된 거야. 요 놈의 x좌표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 거네.
마이너스 루트 예?
여기가 일이잖아. 일, 일.
예.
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루트 삼. 일 플러스 루트 삼, 일 마이너스 루트 삼.
약간
됩니까? 그럼 요렇게 세 개의 점의 포인트를 x 빼기 일, x 빼기 일 마이너스 루트 삼, x 빼기 일 플러스 루트 삼. 전개하면 얘랑 똑같이 나와줘야겠지? 확인해볼까? 그러면 아니면 이거 조립제법 해도 돼. 일 넣어가지고. 아니면 얘 전개한 거야. 전개해도 돼. x제곱에 첫 번째 이거 두 개 더해주면 얼마 나오니?
마이너스 이
마이너스 이 엑스. 그리고 이거 두 개 곱해주면
마이너스
마이너, 플러스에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나오네. 그럼 그거에 x 마이너스 일 한번 곱해볼까요? 어떻게 나오니? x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 날라가서 똑같지?
마이너스 x 제곱.
어? 뭐, 뭐 빼먹었지?
맨 앞에 마이너스 일.
아, 이, 이거 빼먹었구나. 아닌데?
아니, 마이너스 일하고 x 제곱 곱한 거예요.
아, 이거 빼먹었구나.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딱 나왔죠? 일 대 루트 삼도 성립한다라는 걸 또 한 번 더 보여줬습니다. 신기하죠?